안녕하세요, 스푸트닉입니다. 현재 타고 있는 장비는 4880골드에 구매 가능한 영국 4tier 프리미엄 방공전투기인 호넷 마크 1이고요. 무장은 기수집중 형태로 배치된 히스파노 마크 5 기관포 4문에 1834마력의 롤스로이스 멀린 131 엔진 2개가 장착된 쌍발기입니다. 호넷은 보시는 것처럼 방공전투기 spawn, 그러니까 공중 spawn을 받는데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멀린 엔진에서 나오는 엄청난 추력으로 정신나간 상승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항상 고도 우위를 가지고 전투를 시작하게 되는데, 고고도에서도 상승력과 가속력은 최상급에 속하고 에너지 유지를 넘어서 에너지를 창조해내는 수준으로 엔진힘이 좋아서 에너지 파이팅에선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단점으로 기동성이 있는데, 선회력이 상당히 둔하고 기동 안정성이 좋지 못해서 킬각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뭔가 될 것 같은데 그 어중간하게 안 되는 그런 기동성 있잖아요. 그래도 기동성 부분은 앞에 말씀드린 장점들로 다 커버가 되니까 한번 가봅시다. 저 콜세어 지금 head-on 걸려는 건가? Head-on 거네요. 받아줍시다. 지금 이탈! 어우야, 역시 믿음과 신뢰의 히스파노 히트만 떴죠. 저건 뭐 아군 스핏 잡겠네요. Nice good kill. 일단 근처에 뭐 다른 적기는 없으니까 저기 저 썬볼 따라갑시다. 아우터님은 적어도 잘 싸워. 어우. 지금 썬볼이 수평가속으로 저희를 따돌리려고 하는데 어림없는 소리죠. 스핏이면 몰라도 호넷은 그냥 따라갑니다. <laughs> 따라잡히니까 당황해서 못 비트네. 하강가속으로 이탈하니까 안 따라갈게요. 이미 도망가는 적을 하강하게 만든 시점에서 제 일은 끝났기 때문에 괜히 따라가다가 고도 다 버리고 기동전 말릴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호넷의 두 번째 우선 목표이기도 한 게, 고고도에서 저런 썬볼같이 엔진 힘으로 도망가거나 이탈하는 애들을 단순히 방어기동만 하게 만들어줘도 주변 아군들이 따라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근처에 뭐 잡을 게 없으니 폭격기나 잡죠. 저 녀석 상대로 위로 들어가는 게 좀 무섭긴 한데, 야야 템페야, 저거 내 거야, 건들지 마. 오케이, 오이씨. 잠깐, 방금 스핏이 내 사선으로 들어왔는데? 내가 불 붙인 거 아니겠지? 내가 불 붙인 거구나. 약사마, 좀만 버텨라, 내가 간다. 호넷 가지고 적어도 인파이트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하긴 한데 고도 우위도 있고 안 도와주면 아군 약삼이 저 원망할 것 같으니까 들어갈게요. 어우, 저거 hentai 머스탱. 아, 약사마 미안하다. 널 구하기엔 내 에임이 너무 미개하다. 두 바퀴만 더 버텨라. 딱 두 바퀴만. 이미 내가 원망스럽겠지만 어쩔 수가 없다.
저 잡으라고 수직으로 끌고 올라가네요. 오케이, 이연킬가. 오케이, 머신 잡고 콜세어. 아이씨. 아, 약사만 진짜 미안하다. 아, 이거 내 플랫. 그래도 내가 복수는 해줄게. 어우, 돌면 뭔가 될 줄 알았는데 역시 안 되네요. 이 이상 돌면 위험하니까 수직 상승으로 방어하고 상승 이탈합시다. 콜세어에 다 빠져서 기수 못 들죠. 오케이. 이대로 이제 고각 상승 이탈. 야, 이게 상승 이탈이 되네? 오케이, 이제 다시 진입해서 콜세어 라고 조심해! 오치! 아, 이거 내가 좋아하면 안 되지. 아무튼 콜세어 넌 내 거야. 이리 와. 그대로 기수 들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파일럿 사살. 이제 남은 적이 없네요. 저게 마지막이었구나. 3kill. 부족하지. 190 2대. 호넷의 첫 번째 우선 목표가 이런 식으로 높은 상승력을 이용해서 적 상승 경로로 간 다음에 적들의 상승을 차단해서 아군이 고도 우위를 잡기 쉽게 만드는 거예요. 잠깐, 저거 안 움직이는 게 웹서핑 중인 것 같은데? 맞네, 웹서핑. 오케이. 황급히 Alt Tab 누르는 게 보였는데 늦었죠. 설마 저 친구도 웹서핑 중인가? 맞네, 이 친구도 웹서핑 중이네. 어우, 이길 달달하고요. 이렇게 웹서핑하면 상승하는 친구들은 호넷에 정말 좋은 점수 공공거리죠. 그 잠깐 사이 아군들이 다 잡았네. 난 뭐 먹고 살라고. <laughs> 자기 잠수 중이었다고 채팅 치는 거 봐. 오케이. 288 저런 건 진짜 죽여야죠. 일로와. 지금 저랑 경로 안 겹치려고 몸 비틀고 난리 났는데 어림없죠. 뒤로 들어가면 자살행위인데. 오케이, 지금 들어가면 되겠다. 아, 해도 날라 그랬는데 트네요. 그래도 사격거리. 아, 리드. 아, 오케이. 꼬리 잘랐고. 이제 저기 비행장에 있는 백구만 잡으면 되네요. 라고가 잡았구나. 허. 아까부터 아군이 너무 잘하네. 앞에 폭격기가 있는데 유혹에 넘어가지 맙시다. 호넷의 첫 번째 우선 목표는 적들 상승 차단이지 폭격기 요격이 아니니까 트로치 타지 맙시다. 폭격기는 뭐 언제든지 올라 다시 노리면 되니까요.
일단 주변에 다른 애들 없이 저 백구 혼자니까 저 친구부터 못 올라오게 block하고 다른 거 찾아봅시다. 친구야, 너 혹시 잠수니? 잠수 맞네. <laughs> 방금 살짝 움직인 게 황급히 Alt Tab 누른 거죠. 지금 B17 뒤에 3대가 붙었는데 이런 차려진 밥상에 무조건 들어가야죠. 왜인지 모르겠는데 폭격기 꼬리 물면 이상할 만큼 뒤를 잘 안 봐요, 사람들이. 네, 뒤 안 보죠. 봤구나. 근데 이미 늦었어. 오케이, 하나 잡고 바로 됐고. B17아, 조금만 더 버텨. 내가 가고 있어. 어이구, 저거 아프겠다. 어이구. 불 붙었네. 저건 B17 kill. 일로와. 오케이, 불. 어딜 신성한 공중전에서 함대전을 하고 있어. 아, 그거 진짜 더럽게 단단하네. 오케이. B17을 못 살린 게 아쉽긴 한데 뭐 일단 저기로 가죠. 허. 그 짧은 순간에 아군들이 다 잡았네. 일단 190 일로와. 야, 스페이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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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나이스. 넌 내 거지. 그대로 쭉 어우. 백구야, 넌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버텨. 뭐해, 징킹해 징킹해. 아, 오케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아, 그렇지. 잘했어. 아, 335도 있네요. 335 넌 할 수 있어. 썬볼 잡아. 넌 해돈 최. 진짜 고인물들 킬 양보 엄청 안 한다. 335 저거 지금 잠수인가? 아, 저 잠수 맞다. 잠수 아니었네. 지금 저기 돌아도 에너저스 기수 안 들릴 텐데. 네, 에너저스 기수 안 들리죠. 오케이, 꽁킬 하나 먹고. 335가 더 있네. 저거 지금 내 꼬리 물은 건가? 맞네, 제대로 물었네. 1km 이상 사격은 반칙이다, 이 친구야. 야, 이거 제대로 물렸는데 지금 일부러 살짝씩 틀어서 포위 안 당하게 거리를 1에서 1.5km 정도 유지하는 중이거든요. 보통 이 정도 하면 더러워서라도 포기하고 내려가는데 오히려 역효과가 난 건지 몰라도 진짜 끈질기게 따라오네요. 저 얘들아, 인간적으로 이제 포기할 때도 된 거 아니니? 저 아래 B17에 링컨에 머스탱이 진수성찬에 차려져 있는데 굳이 영양가 없는 날 노리겠다고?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야, 잘못 먹으면 탈라 얘들아. 뭐가 문제야.
야, 니들은 내가 인정한다. 이 정도 끈기면 니들은 현실에도 뭐든 할 수 있을 거야. 크게 될 새끼들. 빠지나? 아, 오케이. 드디어 빠지네요. 저한테 어그로 끌린 사이 아군 폭격기가 땅 파서 티켓 반 토막 나니까 활뜨장 놀라서 부랴부랴 내려가죠. 선에서 따라갑시다. 아하, 우리 폭격기를 잡아서 티켓을 보존하시겠다. 어림없는 소리죠. 딱대. 네, 폭격 꼬리 무니까 뒤에 안 보죠. 아, 오케이. 파일럿 사살. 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군 링컨 당하고 있구나. 이리와. 남의 꼬리를 물었으면 끝장을 봐야지. 아, 날 베이스로 끌어들이겠다. 오케이, 치명타. 어우, 속에속에 기수 들어주네요. 오케이, 파일럿 사살. 연막해요, 연막해요. 어우, 이 껌딱지들. 어우, 속 시원해. 어우. 일단 티켓상 다행히 이겼네요. 썬볼. 잠수인가? 아, 잠수 아니네요. 그 눈치 못 챘다. 오케이, 파일럿 사살 바로 콜세요. 잠수인가? 아, 잠수 아니구나. 아, 곧 조금 선회가 안 나와서. 그래도 꼬리 날렸으니까 냅두면 알아서 죽을. 야, 저걸 킬스틸 치네. 뭐 불 붙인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죠. 썬볼. 여긴 내 구역이야. Head-on? 오케이, head-on. 어우야, 너무 가까. 어우야. 아니, 근데 이게 히트라고? 역시 믿음과 신뢰의 히스파노. Head-on에 써먹을 게 못되지. 잠깐, 좀 쎄한데? 이거 <gasps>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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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이씨, 저거 지금 북맨 좀 시작하면 답 안 나오거든요. 이건 그냥 내려온 내 잘못이 컸다. 아, 북맨 좀 시작. 응? 저기요? 이야, 북맨 줌이 아니라 북맨 턴파이트를 하고 있네. 이야, 오케이, 한 대 아웃. 야, 진짜 연암 가슴이 옹졸해진다. 일로와, 넌 이미 끝났어. 포기하면 편해. 아이씨, 히트. 야꾸야, 걘 내 거야. 리드. 오케이, 화재. 총알 없다, RTV.
아, 제발 killsteal만은 제발. 아, 나이스. 뭐 호넷은 대충 이런 식으로 운용하시면 됩니다. 1차로 적 상승 차단해서 아군에게 고도우위 넘겨주고, 2차로 우회하거나 도주한 애들 마킹해서 아군에게 킬각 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 파이팅으로 적을 하나 둘 잡는다는 느낌으로 타시는 게 좋아요. 뭐 워낙 기동성의 한계가 명확해가지고 혼자 뭔가를 해보겠다는 플레이보단 아군을 서포트한다는 느낌으로 운용하시면 돼요. 기카 어디가 이리와. 신성한 프롭전에 왜 제트기 타고 와. 이리와. 허, 급상승하면 알량한 프롭기인 나는 못 따라갈 것이다. 그치. 보통 프롭기라면 못 따라가고 역전당하지. 근데 키카야, <laughs> 미안. 나 호넷이야. Wingtip, 탄십, 엔진, 오케이, 화재. 어딜 신성한 프롭전에. 뭐 언제까지 불타? 오케이.
계속 압박을 가해라. 승리가 가까워왔다.